저희는 미미쿠스입니다.
연생은 혹시 04. 네가 참 좋아. 이거 03년도에 나온 노래거든. 그럼 어떻게 알지?
나도 몰라.
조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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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크. 아, 퀸카의 삶이란. 누가 웃지? 아, 뭐 사물함에 물건을 못 넣겠어. 다들 맨날 이렇게 초콜릿이랑 사탕이랑 빼빼로랑 다 넣어놓으니까 이거. 아니 근데 오늘 그 미미쿠스 그 친구들 온다 그랬는데 아직 안 왔나? 아, 미미쿠스 친구들 들어오고.
안녕.
안녕, 오랜만이다. 안녕, 오랜만이다.
너 나랑 사귈래?
왜요? 안 했어요?
너 한유성 좋아해? 아니요. 여자친구 절대 아니고.
다음에 같이 뭐 먹을래요?
절대로 안 뺏겨요.
나도 안 줘요, 형한테는.
근데 한 명 더 올 사람 있대.
누가 또 와? 누가 또 와요? 아, 뭐야?
조아나 하이라이트?
어머, 긴가민가한데 누구지?
아니야, 나는 여보람이라고.
보람증까지. 아. 야, 오늘 굉장한 세계관 충돌이 예상이 되는데, 자, 일단은 다들 앉으셨으니까 우리 인사부터 좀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들림들. 저는 이게 될까의 쭌디 골든차일드 장준입니다.
네, 저는 여보람이 아니라 special DJ 수연입니다.
아, 얘들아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야. 근데 너무 존댓말이야 반말이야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죄송해요.
근데 그거는 사실 유성이 때문이 제일 커. 진짜로. 유독 그쪽을 보기가 힘들어 사실. 근데 이제 그때 못 봤던 유성이는 오늘 또 처음 보는 건데 혹시 미미쿠스 친구들 혹시 단체 인사 같은 게 있나?
저희 손 있잖아요.
아, M 이거?
저희는 미미쿠스입니다.
제법 이제 조금 학교 같고 단체 같은데 우리 이게 될까 학교에서는 특별히 셀프로 출석부를 부르거든. 내가 한번 먼저 해볼 테니까 잘 따라해봐. 알았지? 네, 델림들 안녕하세요. 저는 골든차일드 장준 쭌디입니다. 고준디! 고준디!
네, 안녕하세요. 저 수연입니다.
고수연! 고수연!
안녕하세요, 조유리입니다.
고유리! 고유리!
네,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고나나! 고나나! 나나나!
안녕하세요, 윤우입니다.
고윤우! 고윤우!
네, 안녕하세요, 영재입니다.
고영재! 고영재!
본명 들으니까 더 세계관이 왔다 갔다 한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시청자분들이 이 상황을 보고 크게 당황할 수 있으니까 설명을 좀 해보자. 안 그래도 오늘 수연이가 괜히 온 게 아니거든.
아니, 너희들이 플레이리스트 새로운 드라마 주인공이라며, 맞지?
맞아.
<laughs> 그래요. 내가 또 플레이리스트 드라마 에이틴의 <clears throat> 여보람이거든.
아.
도하나.
야.
하나야! 우리 같은 반?
근데 거기 그 주한과 금마는 왜 안 나왔대? 네? 나랑 가장 가까이 있는 놈인데 그거는? 일주일째 연락이 안 되더라고.
아, 연락이 안 돼. 나는 지금 한 3년째 연락이 안 돼가지고.
그래. 그래도 뭐 플레이리스트면은 한 뿌리 가족 맞지 뭐. 그러면은 수연이가 말한 대로 너희들이 이번 플레이리스트 미미쿠스의 주인공들인 거지?
응.
유성인 아니야?
어, 맞아.
<laughs> 그치. 사실 우리 유성이가 굉장히 내가 좋아하는 실력파 선배랑 닮았어.
닮았어?
그러니까 그 있잖아, 그 BAP의 그 영재 선배님.
혹시
영재 선배님은 아니라는 거지?
난 아니지.
아, 그래? 내가 나름 베이비였었거든.
아, 나도 베이비였어.
아, 진짜 막 너의 귀를 막고 너의 그림자 들어붙지 막 이러면서.
잘한다.
그치?
잘한다 너.
뭐 아니라면은 뭐.
아닌갑다.
뭐 아닌 거지 뭐.
아닌갑다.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 한번 넘어가 볼까? 아, 근데 왜 미미쿠스인 거야?
아, 내가 알기로는 백과사전으로 보면은 따라하는, 광대적인, 흉내내는 이런 뜻인데 그럼 너네 다 광대야?
그래서 예고 다니는 거야.
근데 그게 내용이랑 어떤 관련이 있는 건지 내용도 좀 소개해 줄 수 있어?
그게 사실 관련이 좀 많이 있어. 인물 간의 관련도 많이 있고 그냥 키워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흉내내는.
학창 시절 사이에서 있는 좀 흉내내는 약간 뭐 손민수 이런 내용.
딱 그거요.
아, 딱 그거야?
아, 근데 정말 플레이리스트 하면 역시 K 하이틴 맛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치.
우리도 CC였을 때 좋았는데.
나랑 사귀자. 대답 안 할 거야?
듣기로는 이번에 조금 특별한 하이틴이라고 하던데 미미쿠스를 막장 하이틴 맞아?
내용의 소재가 좀 깊어. 그래가지고 일반적인 학생들이 나와서 일어나는 일들보다는 조금 더 상처도 있고 서로 뭔가 관계성에 좀 더 깊은 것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아마 <laughs> 조금 막장?
그러면은 상속자들보다 심해? 막 학교 올 때 헬기 타고 막.
그거는 제작비상 그렇게 될 수가 없어, 여건이.
아, 그래.
그렇지만 감정적으로는 충분히 뒤지진 않아.
아, 그래?
라고 일단 말할게.
아니야, 또 내가 출연했으니까 나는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 몇 회쯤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연생은 혹시 어떻게 되지?
04년생.
04?
04.
94, 94. 아, 미안, 쏘리, 쏘리, 아, 쏘리. 미안, 쏘리, 쏘리, 아, 쏘리. 아, 쏘리. 아, 쏘리, 쏘리. 아, 04, 04, 04, 06. 너네가 진짜 04인지 테스트를 하려고 우리가 조금 준비해온 게 있어. 아, 일단 기본 테스트 가볼게. 네가 참 좋아. 이거 03년도에 나온 노래거든. 어떻게 알지?
03년도면은
아직 엄마 뱃속이거나 아버지 쪽인데 그걸 어떻게 알지?
나도 몰라.
그러면 너네 동년배들이 쓰는 신조어 퀴즈 좀 한번 내볼게.
좋아, 좋아. 스불제. 스불제 뜻을 아니? 이거 요새 04년생 많이 쓴다던데.
오, 되게 많이 쓴다던데.
스타벅.
그치, 스타벅스 떠오르지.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
불고기.
와. 불고기 제육. 어이지. 어이지. 제육은 어이야. 제육은 어이야. 아니야, 제육은 어이야.
우리 지금 농락당하고 있는 거야.
대공이를 농락하다니. 스불제 그건데?
스타일러?
뭐 스님 불교 재방송할 시간입니다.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도 이제.
어떻게 그렇게 바로 진짜 레전드.
스스로.
어떻게 그렇게 바로 진짜 레전드.
스스로.
스스로.
맞아.
아, 이건 진짜 맞아.
스스로 불가능?
불러오는?
재앙! 정답, 정답. 진짜 정답. 아, 06은 다르네 진짜.
나도 하나 했어.
아, 그치. 스스로 맞췄으니까. 스스로 불러온 재앙.
대박이다.
우리 박수.
사실 대공이라는 어감 자체가 이게 어울리긴 하지. 근데 사실 또 우리 00년대생 친구들에게는 아무래도 웹드라마가 또 대세고 웹드라마 세대잖아. 그래서 플레이리스트 드라마 중에 명장면을 몇 개를 우리가 가져왔어.
우와.
그래서 너네가 이 영상을 보고 뒤따라올 대사를 맞히면 돼. 가능할까?
도전!
해볼게.
주문하시겠...
저 새우버거 세트랑 한우 불고기 버거 세트.
뭐야,
네? 아, 네. 한우 불고기 버거 세트 주시고요. 콜라 하나는 아이스 커피로 바꿔주세요.
장준, 혹시 에이틴 리주화? 주화가 저 그 새우버거 세트랑 한우 불고기 세트라고 했는데 여성분이 말을 못하면서 한마디를 본신의 마음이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그거 맛없어요.
아씨, 잘생겼네.
근데 누가 알바생 어우씨 잘생겼네? 청아! 잘생겼네, 청아! 나나씨 잘생겼네, 씨. 이러진 않잖아요.
와, 진짜 잘생겼다.
아니야. 블락비 선배님이 엄청 하고 막.
헐!
다섯 글자를.
그치.
헐.
그치.
안녕하세요.
지금 생각하는 거 되게
잘생기셨네.
아니야.
잘생기셨네.
아니, 조금 더 공손하게 말씀해 보실래요? 잘생기셨.
수빈!
수빈!
헐! 잘생겼어요.
정답!
다
고마워.
주문하시겠...
저 새우버거 세트랑 한우 불고기 버거 세트.
헐, 잘생겼어요.
네?
진짜 잘생기셨구나.
그러니까.
어우, 재수 없어. 바로 다음 거 넘어갈게요.
누나가 내 스타일은 전혀 아니지만 그래도 누나 구경하는 거 좀 재밌었는데. 뭐 딴 뜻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누나랑 같이 있으면 심심하진 않을 것 같아서 그러는데 혹시라도 다음에 만나면
아, 길어.
아, 좀 길어요.
소주 한 잔 할래요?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저랑 술 한 잔 같이 할래요?
저랑 술 친구가 되어줄래요?
술 한 잔만 사주세요.
그러니까 뉘앙스는 굉장히 비슷해요. 뉘앙스는 비슷해요. 어쨌든 막 되게 내 스타일도 아니고 좀 누나 구경도 재밌었는데 진짜 딴 뜻은 아니고 누나랑 같이 있으면 심심할 것 같지 않아서 그래서 그런데 혹시 다음에 만나면은
너라고 불러도 돼?
너무 너무 이승기 선배님.
앞 글자 하나만 알려주면 안 돼?
누.
누나 옆에서 술 마셔도 돼요?
자, 여섯 글자, 여섯 글자.
네, 여섯
누나.
번호 물어봐도 돼요?
돼요? 수빈! 수빈!
누나 번호 물어봐도 돼요?
정답!
혹시라도 다음에 만나면 누나 번호 물어봐도 돼요?
죽인다. 아, 누나 번달번 좀 돼요? 이런 거잖아요. 정말 이런 웹드 감성 너무 좋아요, 진짜. 예. 혹시 그러면은 미미쿠스에서도 이런 명장면이라고 꼽을 만한 sweet한 장면이 있나?
명장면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간질간질한 장면들이 있죠.
맞아요.
약간 누나 술 마셔도 돼요?
아니 근데 저희는 저희는 막 너무 뻔하게 그런 장르로는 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아싸리. 오, 차별화, 차별화.
아, 그러면 누나 같이 춤춰도 돼요?
누나 Shall we dance! 막 이러고 막. 너무 궁금하다. 진짜. 그러면 이제 각자 맡은 역할을 한번 살펴볼 텐데 우선 우리 유성님부터 소개해 주실까요?
유성이는 상처가 좀 있는 아이야. 그런데 꿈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다가 자신감을 좀 잃어.
아이고야. 어이구.
시크하면서도 속은 굉장히 따뜻한.
아, 약간 츤데레.
츤데레.
이번에는 로시가 한번 소개를 해줘.
로시는 엄청나게 유명한 아이돌 그룹의 센터야.
오, 센터.
이제 학교 생활이랑 아이돌 생활을 같이 하면서 아, 내가 진짜 원하는 길이 이 길이 맞나 뭔가 고민하고 방황하는 그런 아이야.
자, 그럼 이제 수빈이 소개 한번 부탁할게.
안녕, 난 지수빈이야. 나 좀 유명해. 유명한 엔터의 공개 연습생이고 수빈이는 인생이 되게 화려하거든. 근데 보이는 게 다가 아니어서 그 속에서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타고 있는 친구야.
아, 이제 또 어머니가 또 소속사 대표이시니까.
그치.
그래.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도 다라 얘기를.
안녕, 나는 다라야. 나는 엄청 4차원에 되게 밝고 되게 생각 없어 보이는 친구인데 사실 내면에는 생각도 많고 그리고 로시를 진짜 좋아해.
오.
로시한테만 완전 한없이 착한, 아 원래도 착한데 더 엄청 잘해주는 친구고 그 비교를 하자면 에이틴 여보람 같은
아, 나 알아, 여보람.
딱 그런 느낌이야.
아, 그 되게 마음은 좀 안에는 조금 아픈 게 있는데 되게 밝은 친구.
맞아.
나 그 친구 되게 좋아해.
아. 다라가 알기로는 유튜버도 같이 한다며?
일상 유튜브 엄청 많이 찍고 그리고 틱톡을 진짜 잘 찍어.
오. 수익 나오면은 좀 엠빵을 쳐주나?
그치, 그런 편이지.
오.
아, 형 받은 적 있어요? 없지.
아니요.
아, 옥도그 사줬어.
아, 맞아.
옥도그?
그 매점에서
그 우리 명물
우리 매점 명물이.
아, 너네 매점 명물.
그 인기가요 샌드위치 약간 이런 거.
근데 미안한데 이제 샌드위치 안 파는데.
그렇다며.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저도요. 저도요.
인기가요 샌드위치.
그 매점에서 파는 샌드위치가 있었어.
아.
약간 좀 세대가 느껴지는 샌드위치 얘기였었어.
네.
근데 다 <laughs> 아니야, 유성아, 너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 무튼 그러니까 뭐 그러면 진짜 진짜 여기 잠깐 스탑하고 세계관을 잠깐만 깨볼게. 아우, 선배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죄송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예, 예. 오늘 출연진 분들 혹시 그러면은 평소와 지금 극중 미미쿠스에서 맡은 배역이 서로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두 분은 잘 평소 이미지랑은 좀 다른가요?
아, 뭐랄까, 일단 나이가 좀 안 맞고요. 그래서 뭔가 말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말이 되게 다 짧게 짧게 되게 툭툭 하다가
뭐 이렇게 얘기하면 나는 이렇게 좀 그래도 말을 이렇게 좀 해야 되는데 뭐 그래서 하고 끝나고 아니 이러고 자꾸 끝나니까
그게 어렵더라고.
근데 제일 힘드실 것 같아요, 지금.
네.
질문 하나인데 이렇게 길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유성이 역할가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예.
말이 없진 않거든.
그러니까 이게 딱 저랑 웅이랑 쪼가 같은 쪼이신 것 같아요, 약간. 예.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자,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정말 더 기대가 되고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왔는데 우리 가기 전에 왜 박수를 치지?
많이 힘드셨던 것 같아요.
아, 정말 너무 아쉬운데 진짜 끝내기 전에 막판 스퍼트로 미미쿠스 홍보 한번 제대로 해줘.
아, 네.
선배님.
저희 미미쿠스는요, 관계성도 그렇고 인물 하나하나의 서사들이 다 명확하고 그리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확실히 여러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함께 또 뭔가 욕도 해주시다가 뭐 슬퍼해 주시다가 뭐 웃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실 수 있는, 편하게 봐주실 수 있는 드라마이니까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제 나오는 친구들이 다 너무 예쁘고 잘하기 때문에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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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게 될까 멜론 스테이션에 방문해준 소감 한마디씩 부탁해.
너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되게 재밌게 잘 촬영하고 가는 것 같고, 네, 즐거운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선배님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
솔직히 너무 넋놓고 보게 됐던 것 같아요. 진행이 너무 이게 장난 없이 진짜 분위기 자체가 너무 편안하고 재밌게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저 진짜 오랜만에 뭔가 친구들이랑 학교에서 진짜 편하게 대화하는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고 진짜 너무 잘 이끌어주신 것 같고 special MC님도 되게 뵙고 싶었는데 아주 영광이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두 번째 출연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미미쿠스 멤버들이랑 같이 나와서 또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수현 씨도 듣고 싶었어요.
저 사실 네, 떨렸습니다. 선배님들과 함께 한다는 <laughs> 게. 하지만 되게 잘 이끌어 주시고 다 재밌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엔 더 멋진 모습으로 더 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유리 씨, 나나 씨, 영재 선배님, 그리고 윤우 씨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미미쿠스도 정말 승승장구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미미쿠스 대박기원! 자, 장준웅의 이게 될까 멜론 스테이션 46번째 게스트이자 <laughs> 마지막 게스트 전웅 이장준을 소개합니다. 난 아직도 안 믿겨가지고 사실.
아, 진짜 끝내기 싫다.
아유. <laughs> 아.